네, 개인 상담 이론과 실제 십삼 주차 삼 차시 시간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우리 지난, 지난 시간에 이어서 행동치료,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우리 수업 영상을 같이 보기도 하였고, 그리고 이 행동치료 끝부분을 조금 다루면서, 그리고 게슈탈트 치료 앞에 초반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이 온라인 수업이 아닌 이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우리가 했던 그 부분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뭐 제가 또 이제 수업, 우리 삼 차시 온라인 수업 좀 후반부에 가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언급해 드리겠지만, 사실 우리가 지난 수업 시간에 우리가 다문화, 이 어찌 보면은 가정도 있었고, 그리고 이 외국인 근로자들, 그들의 자녀들, 뭐 이렇게 해서 대안학교에 다니고 있는 아시아 공동체 학교, 이 대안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 학생들이 그들이 성장기, 청소년 성장기 때 겪었던 그러한 상황과, 그리고 십 년 후 이제 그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이제 그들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물론 영상을 이제 끝까지 다 보지는 않았지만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저희가 수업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영상을 스탑을 하였는데, 그때 보면은 왜 우리가 마지막 파키스탄의 이 노만, 이 대안학교 다닐 때 몸에 냄새가 난다고 이렇게 하면서 이 노만 자기 여동생 두 명이 있었잖아요. 근데 파키스탄으로 이제 결국 돌아가게 되는데, 물론 이제 그 어머니가, 부모님이 이제 비자 연장이 안 되면서 강제 추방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 <coughs> 학령기 나이였던 이 노만과 노만의 동생들은 대한민국 정부에서 고등학교까지는 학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어찌 보면 임시 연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선택권을 줘야 되는데, 강제 이제 또 부모님에 의한 강제 출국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지금 파키스탄에 돌아가서는 이 노점을 운영하면서 이 파키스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파키스탄, 한국에 어릴 때 워낙 오래 있다 보니까 파키스탄 말을 생각보다 잘 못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생김새는 또 완전 파키스탄 사람이고, 물론 국적도 이제 파키스탄 사람이지만 언어가 또 그만큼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삼남매가 결국에는 뭐 영상 우리가 뒷부분에 보지는 못했지만 이 삼남매가 거기서 인터뷰하는 과정과 자기들끼리 이제 이야기하는 내용과 이런 것들이 다 한글로, 한국말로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들어와 있는 이 다문화 가정을 비롯한 또는 외국인 근로자 가정, 또 한국에 정착하고자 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 대한 어찌 보면은 이 심리적인 지지, 우리가 흔히 상담 서비스가 그래서 다양하게 있어야 될 필요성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그 내용들을 우리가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이해하시고, 우리 행동치료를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수업 시간에도 제가 이 주차에 걸쳐서 계속 강조드렸던 거 마찬가지로 행동치료라 그러면 그 행동에 포커스를 두고 그 행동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행동을 바로잡아주는, 수정해주는 것이 행동치료의 핵심입니다. 그 말인즉슨 문, 이 문제 행동이, 즉 그 사람에게서 발생하는 어떤 문제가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을 때는 그 사람은 자신의 이성적인 판단과 이성적인 제어에 의해서 건강히 잘 살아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 보면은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과는 조금 이 방법을 좀 달리하고 있는 그런 이제 우리의 내용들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인본주의 치료, 인간의 중심 행동 치료를 배웠죠. 인간 중심 행동 치료하고도 또 조금 노선은 달리하고 있지만, 하지만 이 학문이라는 것 자체가 완전 서로 별개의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추구하는 패러다임이 조금 다른 성향을 보인다고 해서 반대의 이념으로 생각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찌 보면 또 이제 전혀 다르게 그렇게 우리가 개입을 하거나 생각을 하면은 안 된다라고, 그렇게 되면은 흑백 논리에 빠지게 되는 그런 이제 오류도 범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우리 선생님들이 봐주시면서 이 행동치료는 뭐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면은 그 사람에게 고착된 현상이 내면에서 올라올 때 이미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고착된 현상을 그로 하여금 상기시켜서 알게 해서 끄집어내서 치료해줘야 한다는 것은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이고, 이 행동치료는 그 행동이 문제를 이제 드러나게 될 때 그것이 고착 현상이든 아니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일어나는 상황이든 아니면 자신이 치료받았다 하더라도 치료, 치료받은 것이 또 이제 나중에 다시 재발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도 당연히 행동으로 문제가 나타나니까 행동치료의 이제 대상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그런 맥락으로 보면은 지금 우리가 프린트 문제 화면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토큰 경제 이런 내용도 많이 우리가 보았는데, 이 상담 기법입니다. 상담 기법의 또 하나로 우리가 뭐 계속 지금까지 보았던 것들이 수용이 있었고, 그리고 모델링, 그리고 체계적 둔감화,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시간에 우리 토큰 경제부터 보았기 때문에 이 토큰 경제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이 토큰 경제는 우리 선생님들이 칭찬 스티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토큰 경제라는 개념을 한번 볼까요? 토큰이나 환권, 어찌 보면은 칭찬 스티커에서 그 스티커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제공한, 제공한 다음에 원하는 물건 또는 권리와 교환할 수 있게 하는 조작적 조건화를 이용한 행동 수정 기법. 이게 바로 뭐냐면은 뭔가를 잘했을 때 토큰이나 아니면은 환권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칭찬 스티커를 주게 되면은 뭐 포도 송이가 막 열 개 포도송이를 붙일 수 있는 포도알이 열 개가 다 붙게 된다면 선물을 준다. 근데 포도알을 언제 주냐면은 뭐 인사를 잘했을 때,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인사를 잘했을 때, 신발 정리를 잘했을 때, 친구에게 양보했을 때, 그리고 음, 뭐 차례 질서를 잘 지켰을 때, 그런 식으로 뭔가를 이거를 줌으로 인해서 뭔가를 행동이 수정되는 그런 이제 상황을 우리가 할 때 토큰 경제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것은 꼭 무슨 물건뿐만 아니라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우리가 좀 이제 더 우리가 이제 어린아이가 아닌 어느 정도 성장한 사람에게는 우리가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너가 이번 주일에 평일에 휴대폰을 거의 안 보면은 주말에 휴대폰 볼 시간을 많이 주겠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이들이 주말에 휴대폰을 많이 하기 위해서 평일에는 어차피 학원도 가야 되고 또 공부하면 많이 피곤한데 그 짤막짤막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토요일을 몰아서 한번 해야 되겠다 하면서 휴대폰을 안 볼 수 있겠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저녁까지 안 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주말에 휴대폰을 할 수 있는 이 권한을 위임받을 수 있겠죠. 자, 이런 맥락으로 우리 토큰 경제는 우리 선생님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행동을 수정하기 위해서 조작적 조건을 걸어놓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칭찬 스티커를 통해서 그 사람의 행동을 혹시 잘못된 행동이 있으면 잘못된 행동을 수정해 주는 거고, 아니면은 좋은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몸에 익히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바로 토큰 경제, 즉 칭찬 스티커의 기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시면은 개인이 명확하게 적절한 행동을 보였을 때 토큰을 제공하거나 특정 시간 후 보상물과 교환할 수 있게 하는 거. 위에 설명이랑 지금 같은 내용이죠. 그리고 나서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면은 이 토큰 경제는 뭐 학교나 가정이나 직장 등에서 여러 환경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다라고. 학교에서도 지금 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뭐 어떤 게 있죠? 저희 애들 같은 경우 보니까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들도 보니까 학교에서 상벌점 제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이걸 학교에서 상품권으로 한 학기가 마치게 되면은 상품권으로 이거를 이렇게 해준다 하더라고요. 상, 이제 그러니까 지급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또는 자기가 이제 벌점을 받았을 때 이걸 뭐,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된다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그런 게 있잖아요. 저희가 저희 센터에서 이제 저희도 이제 뭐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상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받은 거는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한번 받은 게 있어요. 근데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받은 게 있으면 이거는 무슨 효력을 발휘하냐면은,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서 뭔가 또 뭐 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실수할 수 있게 되거나 징계를 먹을 수 있잖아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감봉을 먹을 수 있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은 뭐 큰 실수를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어차피 우리가 이 사회, 이 관료주의 사회에서 어찌 보면은 이제 이 경쟁 사회에서는 잘하면 칭찬을 받게 될 것이고, 또 못하면은 그에 대한 어찌 보면은 이제 뭐 책임을 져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보면은 지금 대구시장상이나 뭐 시장급, 그러니까 지-, 뭐 자치단체장상 또는 장관급 국회의원 또 대통령상, 이렇게 우리가 흔히 받을 수 있는 큰 상들 있잖아요. 이 상을 받았을 때 나중에 뭐가 되냐면은 내가 뭔가를 큰 잘못을 하거나 좀 실수를 해가지고 감봉 처리를 당하거나 무슨 징계를 받게 될 때 이 상 받은 거 있죠. 뭐 간단한 그냥 자체 내상 이런 건 안 되지만, 예를 들어 교육감상이랑 아니면 대구시장, 국회의원, 장관상 이런 거 있으면은 그걸 하나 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뭐 어떻게 할까요? 뭐 감봉 삼 개월 뭐 이런 이제 예를 들어서 큰 이제 뭐 징계를 받게 됐을 때 제가 받은 상을 상과 한마디로 말해서 뭐가 되냐면은 이게 바뀌어질 수가 있겠죠. 이게 물론 이제 기관마다 다 적용하는 범위는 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뭐 그런 맥락으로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학교에서도 학생들 대상으로 특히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는 굉장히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직장 등에서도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결국 뭐냐면은 잘못된 행동을 수정해 주는 것도 맞지만 좋은 행동을 계속 잘 할 수 있도록 지지하거나 좋은 행동이 완전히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나의 지지 프로그램도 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출치료 홍수법은 지난 시간에 계속했던 것처럼 노출치료는 말 그대로 이 내담자, 이 욕구가 결핍됐거나 뭔가 문제가 발생된 그 사람이 실제 그러한 상황에 노출시킴으로써 자신이 거기에 대해서 적응하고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법으로 노출치료와 홍수법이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거, 우리 선생님들이 지난 시간에도 한번 다뤘던 내용들이니까 별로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두 번째 보시면은 홍수법이라고 우리가 사실 많이 쓰는 내용은 아닌데 노출치료의 대표적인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 노출치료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뭔가를 부정적인 행동이나 또는 어떤 공포나 또는 뭔가 이제 잘못된 그런 이제 사회적 문제에 쉽게 말하면은 그런 것들을 유발시키는 실제 상황에 그것을 자신을 또는 내담자를 노출시킴으로써 스스로 거기서 이제 점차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고안된 방법이 어찌 보면 가장 대표적인 상황인데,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홍수법인데, 홍수법은 노출치료의 대표적인 기법으로 내담자가 두려워하는 자극이 존재한다고 상상하거나 실제 자극이 일정 시간 동안 노출시킴으로써 점점 점점 거기에 대해서 이제 회복하게끔 만들어주는 것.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공황장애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여러 사람이 있는, 또 조금 그렇다고 너무 처음부터 막 너무 혼란스럽고 뭐 이렇게 소리 지르고 이런 데 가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겠지만, 점차적으로 체계적 둔감화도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제 광, 이제 어찌 보면은 그러한 이제 우리가 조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공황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가 일시적으로 어느 한 장소에 이 사람 노출시킴으로 해서 처음에 어찌 보면은 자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자신이 제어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에서의 어찌 보면은 이제 노출을 통해서 점점 점점 그 부분에 있어서 자신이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생겨서 어찌 보면은 그러한 상황을 스스로 내면적, 내면의 힘에 의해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방법들이 바로 이러한 이제 노출 치료와의 홍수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행동 치료와 관련된 그러한 이제 전체적인 내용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어, 지난 시간에 잠깐 하다가 이제 앞에 우리가 잠깐 살펴봤던 이 게슈탈트 치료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슈탈트는 제가 지난 수업 시간에도 앞에 잠깐 몇 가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첫 번째 한번 보시면은 사람은, 여기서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일방적인 이제 일상적인 이제 사고와 그런 이성적인 판단, 그런 이제 어찌 보면은 자격을 갖춘, 자격이라는 좀 이상한가요? 그런 조건에 이제 적합한 그런 사람에 한해서 이제 이루어진 내용이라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은 사람은 끊임없이 뭐를 완성해 간다 그랬죠? 게슈탈트를 완성해 가는 유기체이다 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게슈탈트는 바로 뭘 의미하냐면은 이 어찌 보면 전체 또는 완전함, 잘 만들어져 있는 거, 우리가 뭔가를 이상향을 삼는다거나 뭔가를 롤모델을 삼을 때는 그것이 내가 판단했을 때 어찌 보면은 완전체의 모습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는 결혼 적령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티비나 티비에 나오는 굉장히 어느 사람이 보더라도 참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사는 가정들이 있잖아요. 뭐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예능에 나오는 어찌 보면 연예인들의 삶이 될 수도 있잖아요. 우리 대표적인 인고 연예인 부부를 하면은 뭐 최수종 하희라 씨, 그리고 우리 옛날 가수 시현, 진우시현 할 때 그 시현 기부활동 많이 하시는 분 있잖아요. 옛날 래퍼. 그래서 시현이나 뭐 김혜영 씨인가요? 그 부인 되는 분이. 뭐 이런 분들이 사는 모습 보면 우리 티비에서 예능의 사무실 보여줄 때 보면은 물론 차인표와 신애라 씨도 마찬가지잖아요. 자신이 낳은 자녀들과 그리고 또 입양, 입양했는 그런 자녀들과 함께 정말 행복하게 잘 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결혼을 앞두고 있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신혼부부, 예비 신혼부부들이 어떻게 합니까? 티비에 나오는 정말 잘 나가는 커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불화가 일어나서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막 이혼하고 이런 연예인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시-, 예비 신혼부부가 누구를 롤 모델로 삼고 싶을까요? 뭐 말씀드린 필요가 없는 말씀이잖아요. 그게 결국 뭐냐면은 예비 신혼부부가 정말 아이를 낳고 정말 행복하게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하고 서로 입장에서 이해해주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그 가정의 연예인이나 아니면 드라마상에 나오는 그 가정을 보고 어, 우리도 저렇게 저렇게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게 바로 뭐가 되죠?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사는 그 가정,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의 또 게슈탈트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게슈탈트라는 거는 전체, 내가 이루가고자 하는 그런 완전함 또는 본질을 잃지 않고 분리될 수 없는 그런 형태, 막 이런 이제 의미로 우리가 쓰이는 게 게슈탈트인데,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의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 뭐 의사 선생님이라고 해서 뭐 돈을 무조건 많이 벌어야 되겠다. 자기 자유죠. 열심히 공부해서 나는 돈을 많이 버는, 그래서 정말 좋은 차도 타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집에서 돈 펑펑 쓰면서 행복하게 살 거다. 이게 불법은 아니잖아요.
사실 의사 선생님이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공부도 잘해야 되지만 공부도 또 많이 해야 되고 그 굉장히 힘든 과정을 지나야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상으로 내가 경제적인 부를 누리고 존경도 받고 살고 싶다. 이거는 그 사람의 어찌 보면 그걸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또 하나의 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본인의 어찌 보면 하나의 뭐 프라이드가 될 수도 있고, 근데 그걸 두고 아, 저, 저 의사는 돈만 밝힌다. 이거는 물론 이제 의사의 본질을 저버리고, 예, 그분들은 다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하잖아요. 앞으로 나는 의사가 되면 생명을 존중 이렇게 쭉 나오는데, 너무 어찌 보면 돈 되는, 자신한테 돈이 되지 않는 사람은 치료도 안 해주고 막 이렇게 되면 이제 좀 비난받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환자들을 치료해서 버는 수익으로 나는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 이거는 일반 직장인들이 회사 가서 열심히 일해서 승진해서 연봉 많이 받아서 나도 행복하게 살겠다. 별 뭐 다른 말 아니잖아, 그렇죠? 그런데 가끔씩 이런 의사 선생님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큐멘터리 영화로 통해서 잘 알겠지만 이태석 신부님 아시죠? 드라, 우리 다큐멘터리 영화 우리 울지마 톤즈라는 그 드라마의 어, 영화의 주인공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수단 내전과 이 기아와 질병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곳에 이 신부라는 직을 받기 전에 이분은 먼저 의대를 공부하면서 의사였잖아요. 의사가 되어서 평생을 어떻게 합니까? 그 풍토병과 먹을 음식과 의료진과 모든 인프라와 문화가 어찌 보면 우리나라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그런 열악한 곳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잖아요. 그분이 그렇게 헌신하는 삶을 살게 된 이유가 바로 뭘까요? 그분의 내면에는 그 사람이 이루고가고자 했던 봉사의 삶과 헌신하는 삶과 기타 등등, 뭐 옛날 슈바이처 박사 같은 사람이 되겠죠. 뭐 그런 뭐예요? 자신만의 뭔가 게슈탈트가 있었겠죠. 그래서 자신의 삶을 어떻게 합니까? 계속 그거를 완성해가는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또 이태석 신부였단 말이에요. 물론 뜻하지 않게 거기 있으면 뭐 건강검진을 제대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은 뭔가를 몸이 좀 안 좋다 검사를 받을 수 있을까요? 결국 거기서 몸이 계속 안 좋다는 거를 자기가 의사니까 알잖아요. 몸이 좀 안 좋다는 걸 계속 인지를 했죠. 인지를 하고도 금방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결국에는 이제 몸이 많이 좀 안 좋아진 거를 자기가 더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한국에 이제 들어와서 검사를 하니까 대장암 사 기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항암 치료와 함께 치료한 지 얼마 지나서 바로 돌아가셨잖아요. 뭐 그래서 그걸 이제 영화로 다룬 울지마 톤즈라는, 아마 그 영화는 꼭 한 번씩 보시는 게 또 세상 살아가는 하나의 교훈도 얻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람은 끊임없이 자신이 이루고가고자 하는 그런 게슈탈트가 있다는 거예요. 그 게슈탈트를 완성해가는 유기체가 누구냐면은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게슈탈트는 완전함, 전체, 뭐 그런 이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게슈탈트를 형성하는 이유는 뭐 자신의 욕구나 자신의 감정을 유의미한 행동으로 실행하기도 하고 완결 짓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행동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우리 상담자는 내담자가 지각하는 현재, 지금의 경험, 그리고 정서, 행동에 대한 적극적인 알아차림에 초점을 둬야 되고요. 그리고 행동의 원인 탐색 대신 개인의 경험의 접촉을 중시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이 옆에 사진에 나와 있는 이 펄스를 학자에 하면은 지금 여기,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아마 우리가 번역상 저렇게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데 사실 그만큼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더 강조하기 위한 하나의 뭐 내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게슈탈트 치료의 인간관을 보시면요. 인간은 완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는 유기체다. 즉 게슈탈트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계속 뭐합니까? 노력하고 이루어져가는 뭐 그런 이제 하나의 유기체, 살아 움직이는 생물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인간의 현재 욕구에 따라 끊임없이 게슈탈트를 완성해간다. 계속 설명을 드렸고요. 그 우리 선생님들도 그런 게 있어 없어요? 나는 내 인생에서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이 잘 양육된 자녀가 자라서 결혼을 하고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한 다음에 또 그들의 가정을 이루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는 또 행복해하면서 그 가정이 계속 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기도해 주는 삶. 이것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이다 하면은 그게 바로 뭐가 돼요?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 모습이 나의 게슈탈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걸 계속 완성해가기 위해서 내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좋은 인생 조언도 해줄 수 있고 또 하나의 멘토가 될 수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저 두 번째 설명의 내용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 세 번째는 인간의 행동은 그것을 구성하는 구체적인 구성 요소, 즉 부분의 합보다 큰 전체다라고 문장 그대로 이해하시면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간은 어떤 존재로 되어가는 과정에 있는 존재다. 그만 아까 제일 위에 있었죠. 게슈탈트를 완성해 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게슈탈트를 어떻게 합니까? 지금 완성한 게 아니잖아요. 죽을 때까지 계속 우리는 그거를 완성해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존재로 되어가고 있는 존재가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변화할 수 있고, 즉 내가 원하는 그 이상형의 게슈탈트를 만들어 가다 보면은 내가 옛날 모습에서 바뀌어져 있겠죠. 변화할 수 있고, 또는요, 뭔가 사람은요, 권리를 누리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내가 권리를 누리기 전에는 내게 주어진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우리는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대통령 투표권을 나이가 대한민국에서 만 십구 세 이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투표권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투표권을 박탈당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국에서도 신청하면은 이번에 재외국민들 지난주에 투표 다 했죠 벌써. 이번에 이십만 명인가? 뭐 신청해서 역대로 제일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군대에 있는 사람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휴가 안 나와도. 왜냐하면 부재자 선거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감옥에서 현재 징역형을 살고 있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 수감하고 있는 죄수들, 이 사람들은 자신이 뭘 안 한 거야. 그치? 이 사람 자신이 그 나라에서 정한 헌, 뭐 법을 어겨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우리가 투표를 할 수 있는 참정권의 권리는 법으로 보장하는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정한 그 법을 어겼기 때문에 책임을 다 안 했기 때문에 권리도 박탈시켜버린 겁니다. 물론 이제 징역형을 다 살고 출소를 하면은 다시 이제 참정권은 회복이 될 수는 있겠죠. 자, 어쨌든 간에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책임질 수도 있고 통합된 상태로 생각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 그리고 인간은 감각, 뭐 사고, 정서, 지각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뭐 존재이고, 그리고 뭐 인간의 행동은 행동이 일어난 상황과 관련해서 의미 있게 이해될 수 있다는 거. 뭐 그런 의미로 게슈탈트의 치료 인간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게슈탈트의 핵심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목요일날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십사 주차 수업 시간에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